당신의 집에 명품은 있지만 정작 품격은 없다고 느낀 적 있는가? 수천만 원짜리 이탈리아 소파와 북유럽 조명이 채워진 공간에서 오히려 텅 빈 공허함을 느끼는 이유는 무엇일까? 우리는 모두 잡지에 나오는 아름다운 집을 꿈꾸지만 값비싼 가구를 사들이는 것만으로는 채울 수 없는 깊은 갈증을 느낀다. 그것은 바로 내 삶의 이야기가 빠져있기 때문이다. 이 글은 단순히 유행하는 스타일을 소개하는 것이 아니다. 공간에 당신만의 영혼을 불어넣는 법, 과거의 지혜를 통해 현재의 공간을 진정으로 나의 것으로 만드는 변화의 여정을 약속한다. 세계적인 디자이너 양태오의 철학을 통해 우리는 어떻게 평범한 집이 시간이 흘러도 변치 않는 가치를 지닌 귀한 공간으로 거듭날 수 있는지 그 비밀의 문을 함께 열어보게 될 것이다. 이제 당신의 공간의 품격을 더하는 첫 번째 열쇠를 만나보자. 진정한 럭셔리는 채우는 것이 아니라 비워내는 것에서부터 시작된다. 우리는 흔히 고급스러운 공간을 값비싼 오브제들로 가득 찬 화려한 이미지로 떠올린다. 하지만 디자이너 양태오는 이러한 통념의 정면으로 맞선다. 그의 철학의 중심에는 여백의 미라는 한국 전통 미학의 정수가 자리 잡고 있다. 이는 단순히 미니멀리즘을 추구하는 것을 넘어 공간에 숨 쉴 틈을 주고 그 안에 담긴 사람과 사물의 본질에 집중하게 만드는 힘을 가지고 있다. 2025년 한국의 럭셔리 인테리어 트렌드가 바로 이 지점을 향하고 있다. 화려한 장식과 과시적인 디자인에서 벗어나 공간 자체가 주는 고요한 힘과 그 안에서 경험하는 평온함의 가치를 두기 시작한 것이다. 이는 팬데믹 이후 집이 단순한 거주 공간을 넘어 휴식과 재충전의 성소로 변모하면서 더욱 가속화되었다. 사람들은 더 이상 남에게 보여주기 위한 집이 아닌 오롯이 나 자신을 위한 평온한 안식처를 갈망하게 된 것이다. 양태오의 디자인에서 여백은 단순한 빈 공간이 아니다. 그것은 달항아리의 넉넉한 곡선처럼 모든 것을 품어 안는 포용의 공간이며 창을 통해 들어오는 빛과 그림자가 시시각각 변화하는 모습을 담아내는 살아있는 캔버스다. 예를 들어 거실의 가장 좋은 자리를 거대한 TV와 소파가 차지하는 대신 섬세한 나뭇결이 살아있는 고가구 하나와 그 옆으로 쏟아지는 오후의 햇살을 위한 자리를 비워두는 것을 상상해보라. 그 순간 공간은 기능적인 장소에서 감성적인 경험의 장소로 변모한다. 비워냄으로써 우리는 비로소 공간의 주인이 될 수 있다. 사물에 압도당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머무는 공간의 공기, 빛, 그리고 시간을 온전히 느낄 수 있게 되는 것이다. 이는 마치 명상을 통해 복잡한 마음을 비워내고 내면의 소리에 귀 기울이는 과정과 같다. 당신의 집에도 이런 숨구멍이 있는가?
값비싼 가구들 사이에 혹시 당신의 마음이 쉴 곳을 잃어버리지는 않았는가? 진정한 품격은 소유물의 총합이 아니라 공간 속에서 당신이 느끼는 감정의 깊이에 의해 결정된다. 비움의 미학은 단순히 스타일을 넘어 우리의 삶을 대하는 태도에 대한 깊은 성찰을 요구한다. 그렇다면 이 텅 빈 공간을 무엇으로, 어떻게 채워야만 진정으로 나의 이야기가 담긴 영혼이 깃든 공간을 만들 수 있을까? 텅 빈 공간의 품격을 불어넣는 열쇠는 바로 이야기다. 양태호 디자이너는 모든 사물과 공간에는 고유의 서사, 내러티브가 담겨야 한다고 강조한다. 그에게 디자인은 단순히 아름다운 형태를 만드는 행위를 넘어 과거의 유산과 현재의 삶을 연결하고 그 안에 담긴 의미를 재해석하여 새로운 생명력을 불어넣는 과정이다. 올해 한국의 럭셔리 홈데코 시장에서 가장 두드러지는 현상 중 하나는 바로 이러한 스토리텔링의 부상이다. 더 이상 브랜드의 로고나 가격표가 가치를 결정하는 시대는 지났다. 사람들은 이제 자신이 사용하는 물건이 어디에서 왔는지, 어떤 장인의 손길을 거쳤는지, 그리고 그 안에 어떤 철학이 담겨 있는지에 대해 깊은 관심을 갖기 시작했다. 이는 단순한 소비를 넘어 자신의 가치관과 신념을 표현하는 방식으로 진화하고 있는 것이다. 예를 들어 당신의 서재에 놓인 작은 붓꽂이 하나를 생각해보자. 그것이 대량 생산된 플라스틱 제품이라면 그저 기능적인 도구에 불과할 것이다. 하지만 그것이 수십 년간 옻칠을 연구해 온 장인이 통영의 바다에서 영감을 받아 손으로 깎고 칠한 것이라면 어떨까? 그 붓꽂이는 더 이상 단순한 사물이 아니다. 그것은 장인의 땀과 시간, 통영의 바람과 파도, 그리고 한국의 전통 공예 기술이라는 깊은 이야기를 품게 된다. 당신이 그 붓꽂이를 볼 때마다 느끼는 감정의 결은 완전히 달라질 것이다. 양태호는 바로 이 지점에 주목한다. 그는 조선시대 선비의 사랑방에서 영감을 받은 가구를 디자인하고 잊혀가는 화각, 공예를 현대적인 조명으로 재탄생시킨다. 이는 단순히 전통을 복제하는 것이 아니라 그 안에 담긴 정신과 미학을 오늘날 우리의 삶 속으로 자연스럽게 스며들게 하는 작업이다. 이러한 접근은 우리의 공간을 살아있는 박물관처럼 만든다. 할머니가 물려주신 낡은 자개장, 여행지에서 사온 투박한 질그릇, 아이가 처음 그린 그림 액자. 이 모든 것들이 최신 디자이너 가구와 함께 어우러질 때 공간은 비로소 당신만의 고유한 역사를 가진 특별한 장소가 된다. 이것이 바로 경험의 럭셔리다. 우리는 물건을 소유하는 것을 넘어 그 안에 담긴 이야기를 소유하고 그 이야기가 주는 정서적 만족감을 통해 삶의 풍요로움을 느낀다. 당신의 집을 채우고 있는 물건들은 어떤 이야기를 가지고 있는가?
혹시 유행을 따라 급하게 사들인 아무런 감정적 연결고리가 없는 물건들로 가득 차 있지는 않은가? 공간에 영혼을 불어넣는다는 것은 바로 이처럼 의미 있는 이야기들을 하나씩 쌓아가는 과정이다. 그렇다면 이러한 깊은 이야기가 담긴 사물들을 어떻게 현대적인 공간 안에서 조화롭게 연출하고 나아가 자연의 생명력까지 끌어안을 수 있을까? 이야기가 담긴 공간은 결국 자연과 연결될 때 비로소 완전한 생명력을 얻는다. 양태오의 디자인 철학에서 자연은 단순한 장식적 요소가 아니라 공간의 본질 그 자체야. 그는 한옥에 살면서 창을 통해 들어오는 빛의 변화, 처마 끝에 떨어지는 빗소리, 정원의 소나무가 사계절 내내 보여주는 다른 얼굴에서 디자인의 영감을 얻는다. 그의 접근 방식은 자연을 실내로 들이는 방식을 근본적으로 재고하게 만든다. 단순히 화분을 몇 개 놓는 차원을 넘어 공간의 구조와 재료 자체를 통해 자연과 끊임없이 소통하도록 설계하는 것이다. 2025년 한국의 럭셔리 인테리어에서 가장 주목받는 키워드 중 하나는 biophilic 디자인의 심화다. 이는 인간이 본능적으로 자연과 연결되고자 하는 욕구를 디자인에 반영하는 것으로 이제는 더욱 정교하고 철학적인 방식으로 공간에 구현되고 있다. 예를 들어 거실 한쪽 벽면 전체를 통창으로 만들어 바깥의 정원이 마치 그림처럼 실내로 들어오게 하는 차경의 원리를 현대적으로 적용하는 것이다. 혹은 인공적인 대리석 대신 거친 질감이 살아있는 현무암이나 시간이 흐를수록 멋이 더해지는 원목 같은 천연 소재를 과감하게 사용하여 공간에 자연의 숨결을 불어넣는다. 양태오가 그의 가구 브랜드 이스턴 에디션에서 불필요한 색이나 장식을 배제하고 재료 본연의 아름다움에 집중하는 것도 같은 맥락이다. 그는 나무의 결과 오미를 그대로 살리고 금속을 자연스럽게 산화시켜 세월의 흔적을 디자인의 일부로 받아들인다. 이는 완벽하게 가공된 매끈한 표면이 주는 차가운 럭셔리가 아니라 불완전함 속에서 발견되는 자연스러운 아름다움, 즉 와비사비의 미학과도 맞닿아 있다. 이러한 공간에 머무는 것은 마치 숲속에서 삼림욕을 하는 것과 같은 정서적 안정감을 준다. 우리는 콘크리트 벽에 갇혀 자연과 단절된 삶을 살아가면서 무의식적인 스트레스와 불안을 느낀다. 자연의 요소를 담은 공간은 이러한 현대인의 갈증을 해소하고 우리의 감각을 부드럽게 깨워준다. 발바닥에 닿는 원목 마루의 따뜻한 감촉, 손끝으로 느껴지는 거친 질감의 벽, 코끝을 스치는 은은한 나무 향기는 우리를 가장 편안하고 본능적인 상태로 되돌려 놓는다. 당신의 집은 얼마나 자연과 가까이 있는가? 인공적인 재료와 가공된 완벽함 속에서 혹시 삶의 생명력을 잃어가고 있지는 않은가? 공간에 자연을 들이는 것은 미적인 선택을 넘어 우리의 정신적, 신체적 건강을 위한 필수적인 투자가 되었다.
하지만 이렇게 자연의 물성과 시간을 존중하는 아날로그적인 접근이 최첨단 기술이 지배하는 현대의 라이프 스타일과 어떻게 공존할 수 있을까? 전통의 가치를 지키면서도 미래의 편리함을 놓치지 않는 지혜는 어디에서 찾을 수 있을까? 진정한 의미의 럭셔리는 과거의 장인정신과 미래의 기술이 만나는 섬세한 접점에서 탄생한다. 양태오의 작업은 전통 공예의 가치를 누구보다 깊이 존중하면서도 그것을 현대적인 기술과 감각으로 재해석하여 동시대성을 부여하는 데 탁월함을 보여준다. 그는 전통 장인들을 단순한 기술자로 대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지식과 경험을 디자인 과정의 핵심 파트너로 존중한다. 이러한 협업을 통해 수백 년간 이어져 온 기술의 새로운 디자인 언어가 더해져 과거와 현재가 아름답게 공존하는 독창적인 결과물이 탄생한다. 2025년 한국의 하이엔드 홈데코 시장은 바로 이 craftsmanship, craftsmanship의 귀환을 목격하고 있다. 빠르고 쉽게 대량 생산되는 제품들에 대한 피로감이 커지면서 사람들은 다시금 인간의 손길이 닿은 세상에 단 하나뿐인 물건의 가치를 재발견하기 시작했다. 나전칠기 장인이 한 조각 한 조각 자개를 붙여 만든 콘솔, 도예가가 흙의 성질을 이해하며 빚어낸 독특한 형태의 조명, 소목장이 짜맞춤 기법으로 견고하게 완성한 식탁 등은 단순한 가구를 넘어 하나의 예술 작품으로 인식된다. 이러한 작품들은 공간의 깊이와 무게감을 더하며 시간이 흘러도 변치 않는 유산이 된다. 하지만 양태오는 과거에만 머무르지 않는다. 그는 전통적인 토기들을 3D 스캐닝하여 데이터베이스로 만들고 이를 바탕으로 3D 프린팅 같은 새로운 제조 기술을 접목하여 다른 미감을 실험한다. 또한 스마트홈 기술을 전통적인 공간 개념과 결합하는 데에도 주저하지 않는다. 예를 들어 한옥의 고즈넉한 분위기는 그대로 살리면서도 보이지 않는 곳에 최첨단 공조 시스템과 스마트 조명을 설치하여 현대 생활의 편리함을 완벽하게 누릴 수 있도록 하는 것이다. 이는 기술이 인간적인 감성을 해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우리가 공간을 더 깊이 경험하고 전통의 아름다움을 더 편안하게 즐길 수 있도록 돕는 도구가 될 수 있음을 보여준다. 이처럼 과거의 지혜와 미래의 기술이 조화를 이룰 때 우리의 공간은 비로소 시대를 초월하는 품격을 갖게 된다. 그것은 마치 잘 숙성된 와인과 같다. 전통이라는 깊은 풍미를 기반으로 하되 현대 기술이라는 정교한 병입 과정을 거쳐 최고의 맛과 향을 내는 것이다. 당신은 집을 꾸밀 때 오직 새로운 것, 최첨단의 것만을 좇고 있지는 않은가? 혹은 오래된 것은 무조건 낡고 불편한 것이라 치부하며 외면하고 있지는 않은가? 진정한 혁신은 단절이 아닌 연결에서 나온다.
장인의 손길이 주는 따뜻함과 스마트 기술이 주는 편리함이 공존할 때 우리의 집은 가장 이상적인 형태의 안식처가 될 수 있다. 그렇다면 이 모든 요소들, 비움, 이야기, 자연, 그리고 장인정신을 아우르는 궁극적인 목표는 무엇이며 이를 통해 우리는 어떤 변화를 맞이하게 될까? 결국 우리가 집을 통해 추구하는 모든 것은 나다운 삶을 발견하고 완성하기 위함이다. 비움의 미학을 통해 공간의 본질에 집중하고 사물에 담긴 이야기를 통해 나의 가치관을 표현하며 자연과의 교감을 통해 내면의 평화를 얻고 장인정신과 기술의 조화 속에서 시대를 초월한 가치를 발견하는 이 모든 여정은 하나의 질문으로 귀결된다. 이 공간은 진정으로 나를 담고 있는가? 양태오의 철학이 우리에게 던지는 가장 강력한 메시지는 바로 이것이다. 집은 더 이상 유행하는 스타일을 전시하는 쇼룸이거나 타인에게 과시하기 위한 수단이 되어서는 안 된다. 그것은 우리의 내면을 비추는 거울이자 우리의 삶을 가장 충실하게 담아내는 그릇이 되어야 한다. 오늘 우리가 함께 탐험한 양태오의 디자인 세계는 값비싼 가구를 나열하는 대신 공간에 담겨야 할 근본적인 가치들에 대해 이야기했다. 진정한 럭셔리는 소유가 아닌 경험에 있으며 채움이 아닌 비움에서 시작된다는 것을 깨닫게 했다. 또한 모든 물건에는 이야기가 있어야 하며 우리의 공간은 자연과 끊임없이 소통해야 하고 과거의 지혜는 미래의 기술과 만나 새로운 생명력을 얻어야 한다고 말했다. 이 모든 원칙을 관통하는 핵심은 바로 균형과 조화다. 동양과 서양, 전통과 현대, 비움과 채움, 자연과 기술 사이의 섬세한 균형점을 찾는 것. 이것이 바로 시간이 흘러도 변치 않는 품격 있는 공간을 만드는 비밀이며 양태오가 그의 디자인을 통해 끊임없이 증명해 보이는 가치다. 이제 당신의 집을 둘러보라. 그곳은 당신의 영혼에 기쁨과 위안을 주는가? 그곳에 있는 모든 것들이 당신의 이야기를 대변하고 있는가? 이 글의 시작에서 던졌던 품격 있는 공간에 대한 약속은 바로 당신 자신에게서 그 해답을 찾는 것이었다. 당신의 취향과 역사, 그리고 꿈을 공간에 온전히 담아낼 때 당신의 집은 세상에 단 하나뿐인 가장 완벽하고 고급스러운 안식처가 될 것이다. 진정한 럭셔리는 먼 곳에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당신의 삶을 존중하는 그 마음에서부터 시작된다.